자, 그러면은 잠깐 제가 조금 손님이 오셔갖고 제가 문을 닫고, 아, 그러니까요.
네. 손님 많이 옵니다. 빨리 오셔야 됩니다.
여기는 무조건 선착순으로 오셔야 됩니다.
그렇죠.
자, 반갑습니다. 집프로TV 김프로입니다. 요새 제가 인트로 영상에서 잘 안 보이죠? 자, 우리 임프로님이 직접 실내를 요목조목 세밀하게 지금 보여주고 계십니다. 자, 오늘에 나와 있는 현장은 김포 양촌에 있는 신축 도시형 아파트 현장에 나와 있고요. 가장 핫한 현장 중에 하나, 계약이 잘 나오는 현장 중에 하나인 현장으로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가격대가 너무 저렴한 데 비해 실내 구조와 인테리어 자체가 너무나도 잘 나온 현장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위치적으로도 상당히 좋은 게 인천 검단사거리역, 인천 지하철 2호선이죠. 버스로 한 10분 정도 거리면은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 반대쪽으로는 김포 골드라인 구래역과 양촌역을 동시에 이용하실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교통 인프라는 상당히 잘 갖춰져 있고요. 생활 인프라도 주위의 대단지 아파트들과 상권이 너무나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 또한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의 현장 총 1개동 72세대로 되어 있는 현장이고요. 옥상에는 하늘 정원까지 마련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그런데 가격대가 무려 이 현장은 2억 초반대에 형성되어 있고요. 실입주금도 넉넉히 3천만 원이면 이 현장의 주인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대실 또한 상당히 잘 나오는 현장이고요. 그만큼 인기가 많은 현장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이 현장 한번 나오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저희 집은 사방을 둘러봐도 어디 하나 막히는 구역이 없다는 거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2억 초반대의 현장, 이렇게 고급스럽고 럭셔리한 현장, 저 김프로랑 전실부터 천천히 한번 보러 가시겠습니다. 가시죠. 자, 저희 집 전실입니다. 앞전에 한 타입, 두 타입 먼저 보셨죠?
그렇죠.
근데 이제 지금 보시는 현장은 저희 집 타입 중에서 가장 큰 평수.
네. 가장 큰 평수.
가장 큰 평수인데 분양가가 2억 초반이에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1억대, 완전 2억대, 그리고 2억 극초반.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런데 여기가 이제 그 중에서는 가장 큰 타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자, 저희 집 전실입니다. 전실 바닥 타일 시공 되어 있고요.
네.
이쪽에는 실크 벽지로 마감 줬어요.
그렇죠.
일괄 수동 버튼 나와 있고요. 키 큰 장으로 신발장 3장.
네.
여기는 또 전실 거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띄움 시공까지 잘 되어 있고요.
그렇죠.
저희 집 중문은 이렇게 블랙 프레임에 썬팅이 되어 있는 3단 저소음 중문입니다.
네.
자, 일단 들어와 보시면은 여기 현장 영상을 몇 번 찍어 드렸어요. 근데 왜 또 찍어 드리느냐?
네.
가격적으로도 메리트가 있고, 그리고 구조적으로도 메리트가 있고, 그리고 요새 현장 중에서요, 어느 지역 중에서 가장 핫한 현장입니다.
예. 그렇죠. 아유, 최고 핫하죠?
그쵸. 최고 핫한 현장이기 때문에 한 타입 한 타입 한 타입 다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네.
자, 일단 기본적인 구조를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밝은 톤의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네.
주방 거실 완전 통구조에 메인 안방, 그리고 메인 욕실, 2번 방, 3번 방 이 순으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어차피 오늘 저희가 이제 세 타입을 다 보여드렸잖아요.
네.
요게 마지막 타입이고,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들이 약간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첫 번째, 두 번째 타입은 한 27평형 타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네. 그쵸. 네네. 그쵸. 맞아요.
요 타입이 30평형 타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맞아요. 27평 타입 두 타입을 먼저 앞에 소개를 시켜드린 거고, 지금 현장은 30평의 평수를 자랑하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자, 네.
그런데 2억 초반입니다.
2억 초반입니다.
<laughs> 맞아, 맞아.
2억 초반. 진짜 이게 제일 비싼데 2억 초반이에요.
네.
그래.
그 view는 걱정 안 해도 되죠?
아유, 사방이 막힘없는 뻥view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자, 그러면은 천천히 중문 옆에 메인 욕실부터 저랑 한번 보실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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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 집 욕실은 뭐 끝내주죠.
자, 아유, 여기 욕실은 말 다 했습니다.
네.
저희 메인 욕실이고요. 메인 욕실 엄청나게 크게 뚱뚱하게 잘 되어 있어요.
네.
해바라기 수전과 일반 샤워 수전 잘 되어 있고요. 와이드형 거울형 붙박이장과 제인스타일 선반에 세면대와 좌변기, 그리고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 물때 강한 타일로 되어 있죠.
그렇죠. 네.
워낙에 규모가 크다 보니까 욕조 들어가셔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욕조는 뭐 필요하시면 제가 해드릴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게 필요하시면 다른 걸 해드릴 수도 있고.
네. 네. 그럼요.
자, 그러면은 잠깐 제가 조금 손님이 오셔갖고 제가 문을 닫고, 아, 그러니까요.
네. 손님 많이 옵니다. 빨리 오셔야 됩니다.
여기는 무조건 선착순으로 오셔야 됩니다.
그렇죠.
자, 저희 집 3번 방으로 들어왔어요. 저희 집 3번 방에는 옆에 보시면 다용도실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약간은 푸릇푸릇한 실크 벽지로 마감을 줬습니다. 자, 그러면은 중요한 사이즈 체크.
네.
자, 가로폭은 2500, 세로폭은 3080이 나오네요.
네.
한쪽에 3000이 넘어가니까는 여유롭게 지낼 수 있는 공간이죠.
네.
침대, 책상, 옷장 다 들어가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이쪽에는 저희 집 다용도실이죠.
네.
다용도실도 굉장히 넓게 잘 빠졌고요.
오, 좋네요.
view 보세요. 막힘없는 뻥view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소방관 진입창 나와 있고요. 이쪽에는 일면 분할 창으로 잘 되어 있어요.
네.
수전이 양쪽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 워시타워 올리셔도 충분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물론 탄성 코팅도 당연히 돼 있고요.
네.
그리고 이쪽에는 저희 집 2번 방인데요. 2번 방 규모도 괜찮습니다. 2번 방, 3번 방 그렇게 큰 사이즈는 없지만 그래도 2번 방에는 이렇게 DP가 되어 있는 대로 이쁘게 놓고 사용하시면 되겠죠?
딱 좋아요. 네.
자, 그러면 사이즈 체크.
네.
가로폭은 2500, 세로폭은 3350이 나옵니다.
제가 항상 얘기하죠.
네.
2m만 넘으면 싱글 침대 들어간다고.
그쵸. 싱글 침대 들어가죠.
자, 여기 나와보세요.
네.
자, 2m 50이잖아요.
그쵸.
싱글 침대 놨는데도 이만큼 공간이 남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딱 2m만 돼도요, 침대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그쵸. 이렇게 들어가고도 남으니까는 여기는 뭐 편하게 이용하시면 되겠죠.
네. 그렇죠.
방금 윤프로님 말씀하신 것처럼 침대, 책상, 옷장 다 들어가는 공간이니까 오셔서 편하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자, 그러면 저희 집 메인 안방 보실 건데요.
네.
메인 안방 규모가 상당합니다.
그렇죠.
자, 여기가 저희 집 메인 안방입니다. 메인 안방 규모 지금 언뜻 보신 것도 괜찮은데 별도로 드레스룸과 파우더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어요.
야. 네. 그렇죠.
자, 사이즈를 보면은
그래서 보통 1억대 보러 오셨다가 요거 계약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1억대가 아무래도 가격적인 메리트가 앞자리 숫자가 다르다 보니까는 그거를 보러 오셨다가 불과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거든요.
그리고 그것도 얘기해 주셔야죠.
어떤가요?
여기가 지금 3층이잖아요.
아, 맞아요.
5층까지는 가격이 똑같습니다.
5층까지는 가격이 동일하고요.
네.
6층부터는 가격이 좀 올라가는데 1,000만 원 차이도 안 납니다.
그렇죠. 맞아요.
<laughs> 고층도 많이 남아있으니까는 그거는 오셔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자, 가로폭은 3250이고요.
네.
세로폭은 3850이 나오네요.
네.
아, 규모 상당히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렇죠.
말씀드렸다시피 드레스룸 공간은 따로 마련되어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여기 그냥 큰 침대 놓으시고 필요하시면은 작은 TV 정도 이렇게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천장에는 삼성 윈드프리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네.
이쪽 공간도 많이 있으니까는 뭐 장을 또 연장하셔서 뭐 장식장을 짜시던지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네. 오.
자, 제가 말씀드렸던 파우더 공간입니다.
네.
파우더 공간 되어 있으니까 의자 하나 놓으시고 화장품 수납하는 공간까지 완벽하게 잘 되어 있어요.
딱 좋아요. 한 2억 초반대 파우더룸 공간이 있는 게 어딥니까?
그렇죠. 그리고 평수도 30평이나 되고요. 그리고 화장실도 2개고 에어컨에 전열 교환기까지 다 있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자, 이렇게 시스템장 준비되어 있으니까는 우리 어머님, 아버님 계절 데일리 룩 같은 거는 기본적으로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자, 부부 욕실로 왔습니다. 부부 욕실마저도 규모가 괜찮습니다. 벽면에 물때 강한 타일, 미끄럼방지 타일이죠.
네.
그리고 수건 수납장, 거울 시공 완벽하게 잘 되어 있고요.
네.
샤워기까지 준비되어 있으니까 샤워하시는데 충분합니다.
아, 좋아요. 네.
세면대와 자변기까지는 무조건 당연히 있는 거고요.
맞아요.
자, 그리고 여기는 저희 집 주방입니다.
아, 주방.
아, 주방, 진짜로 주방 되게 광대하게 잘 빠졌죠.
그렇죠.
근데 2억 초반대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네.
가격이. 실입주금도 물론 저렴하고요.
네.
자, 디귿자형 주방이고요. 아일랜드 식탁 잘 나와 있는데 단차를 줘서 우리 편안하게 식사하시라고 만들어 줬어요.
네.
그리고 여기는 파세코 3구 하이브리드 인덕션에 후드까지 완벽하죠.
네.
상하부장 화이트 톤이고요. 수납 공간 굉장히 많아요.
맞아요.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는 우리 주방 집기는 다 수납이 되니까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각 싱크볼에 코브라 수전, 그리고 식기 건조대까지 놓치지 않았고요.
네.
벽면에는 대리석 타일로 고급스럽게 고급스럽게 해놨습니다.
좋아요. 네.
물론 당연히 전자레인지랑 밥솥 넣는 공간까지 완벽하고요.
네.
냉장고 자리가 기가 막히게 잘 나왔습니다.
아우, 좋아요.
진짜로.
좋아요.
냉장고 자리가 너무나도 기가 막히고요.
네.
그리고 여기 공간이 너무나도 넓게 잘 빠져 있기 때문에 동선 자체가 너무 와이드해서 뭐 주방에 간섭되는 부분 전혀 없기 때문에 우리 생활하시는 데는 불편함 없이 생활하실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자, 그러면 제가 이제 거실에서 마무리를 드릴 건데 지금 앞 영상을 보셨겠지만 앞 영상도 막히는 view가 없죠?
네. view 한번 볼까요?
그리고 view 한번 보여주세요.
난 이 view가 되게 좋더라고요. 이 도로 view부터 해갖고, 야, 이거 보세요.
맞아요. 네.
얼마나 이뻐. 이게 3층인데 이런 view가 나옵니다.
그쵸. 3층에 이런 view가 나온다는 게 솔직히 조금 놀라울 정도입니다. 놀라울 정도이고, 근데 한 번 더 놀라는 게 가격대에 또 한 번 더 놀란다는 게 또 있습니다.
네. 네. 네.
지금 보시다시피 사방을 둘러도 뻥view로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집 거실 천장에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대용량 시공되어 있고요. 또 하나의 옵션, 전열 교환기까지 <laughs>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메인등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무드등에 라인 조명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오늘의 현장, 요새 현장 중에서 가장 핫한 현장이고요.
네.
핫한 이유가 당연히 가격 때문이겠죠.
그렇죠.
그런데 가격에 비해 집 구조 너무나도 잘 빼놓은 현장입니다. 그러니까 고민하지 마시고요. 빨리 전화 주시면 저희 집프로TV에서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한번 나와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집프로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고요. 저 김프로는 이런 엑기스 현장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프로였습니다.